조금 서운한 부분은 <laughs> 은퇴한다고 방에 갔는데 안 잡아주시더라고요.
음.
한번, 한번 잡아주실 줄 알고 방에 갔는데 사실 또 이군 생활이 길어지면 제가 어떤 걸 경험할 줄 아니까 그래서 차라리 은퇴를 하고 해보자.
어. 아.
몸, 몸은 사실 건강했었어요. 부상 때문에 은퇴했다고 하지만 있죠.
음. 네.
전 든든하죠. 사실 호준 코치 없이 혼자 하는 것보다는 또 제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니까 네, 든든하죠. 네.
아, 네. 에프에이가 이제 삼 년 최대 이십억이었잖아요.
네.
저, 다 얼마 받으셨어요? 최대 이십억이면?
아, 네, 다 그 얘기합니다. 저 가족들도 다 이십억 받은 거 어딨냐 하는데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것도 좀 마음이 아픈 게 옵션이 삼억이었어요.
네. 네.
근데 시합을 못 뛰니까 <laughs> 옵션을 못 받았어요. 이 삼억 중에 이억 이천 정도는 못 받았고 팔천만 원 첫 해만 받고 이제 못 받았고 십칠억 중에 에이전트 수수료 또 일부 나가고 또 거기에 이제 세금 내고 집 사고 차 사고 없어졌어.
어. 네. 네. 나가고. 네.
다른 에이부 에프에이 선수 말고 기존에 있는 선수들 중에서는 가장 많은 금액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어, 진짜요?
음.
아, 어.
감사합니다.
<laughs> 갑자기 엔씨 구단한테, 김택진 구단주한테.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네.
근데 그때 또 시장이 엄청, 엄청 안 좋았어요.
맞아, 안 좋았어. 완전, 완전 얼어붙었죠, 얼어붙었죠.
그때 당시, 예, 송광민 선수가 십오억인가 받고 김상수 선수도 십칠억 받았을 때였으니까 전 잘 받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네.
그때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에프에이였잖아요. 끝나고 에프에이였잖아요.
네, 네, 네.
이천십구 에프에이 선수들이 완전히 그, 예, 안 좋은 대우를 많이 받았었죠.
엄청 안 좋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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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게 흐름인 것 같아요. 에프에이 시장을 보면은.
네,
네. 김택진 구단주와 식사할 때 양의지 선수 영입해달라고 얘기한 거 맞아요?
네. 어떤 질문이 있었냐면 기사에 이제 양의지 선수가 뭐 엔씨 온다라는 기사가 조금씩 뉘앙스가 있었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음.
라고 했는데 그런 게 듣다 보니까 어?
네.
이 기분이 약간 좀 한 진짜 데리고 와? 약간 했는데 제일 높으신 분들은 그걸 쉽게 할 수가 없대요.
네.
그래서 그러면 저희가 선수가 필요하다고 하면 또 그러면 또 이야기가 달라집니다라고 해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아. 음.
임창민, 시현이 형, 성민이 저 있었나? 반대표 한 명, 임창민.
아. <laughs> 어, 왜요?
<laughs> 저 여기는 어린 포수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투수인데? 아, 네.
제 기억에는.
네.
창민이 빼고 저랑 성민이랑 시현이 형은 무조건 데리고 오셔야 됩니다.
어, 어, 어.
무조건 필요합니다 해서 구단주님 이제 선수들이 요청하니까 이렇게 조금 예, 이야기해서 데리고 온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그리고 왔는데 또 엄청난 또 변화를 일으켰잖아요.
그렇죠. 네. 네. 저도 쉬는 날 야구장에 나와서 훈련을 종종 하는데 나왔을 때 깜짝 놀란 게 실내 연습장에서 방망이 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네.
그때가 아마 삼, 삼월 말인가 사월 초였을 거예요.
어, 네.
양의지 선수가 막 와서 조금 성적이 안 좋았을 때. 근데 치고 있는 선수가 양의지였어요.
어.
되게 열심히 해요. 되게 열심히 하고 잘하는 이유는 다 있더라고요.
어.
네,
또, 또 우승을 또 시켜줬잖아요.
네, 우승했죠. 의지 덕분에. 네. <laughs> 우승도 했죠.
<laughs> 네.
네.
어, 김경문 감독이랑 엔씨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잖아요.
네, 힘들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바로 이렇게 얘기한다고?
근데 김경문 감독님한테도 되게 감사하죠.
<laughs> 네.
네, 되게 감사하고 되게 지금도 고마움을 많이 느끼고, 사실 근데 하기는 쉽지 않다.
아, 네. 음. <laughs> 왜냐면 힘든 감독들을 만났어요.
<laughs>
김성 감독도 만났고 엔씨로 옮겨서 또 김경문 각자 그 카리, 카리스마 영역에 계시는 분들과 선수 생활을 했기 때문에 네.
네, 많이 만났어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김성근 감독님 훈련으로 약간 좀 힘들게 하는, 힘들었던 기억이 있고, 김경문 감독님은 정신적으로 약간 선수가 해이해지지 않고 나태해지지 않고 좀 정신력을 항상 잡고 있게끔, 항상 그런 긴장감을 주게끔 했던 감독님이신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음. 음. 어, 네. 근데 그분도 이제 결국은 또 팀을 나가야 되는 상황이 됐고 이동욱 감독이 왜 팀을 맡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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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수비 코치로 오래, 오랫동안 같이 받은 어떠셨어요, 그 부분은?
저한테도 되게 고마우신 감독님이시죠.
음.
근데 뭐 그 전에 강했던 감독님들에 비하면 이동욱 감독님은 되게 대화도 많이 하고 되게 좀 선하시고 좀 편했던 감독님이시긴 한데, 사실 저를 선수를 써주는 감독님이 가장 최고의 감독이고 가장 고마움을 느끼잖아요.
네. 맞아요. 최고의 감독이죠.
근데 사실 저는 이제 <laughs> 네, 네, 안 써주셔가지고 은퇴도 했는데, 사실 조금 서운한 부분은 은퇴한다고 방에 갔는데 안 잡아주시더라고요.
<laughs> 안 써주셨지. 음.
한번, 한번 잡아주실 줄 알고 방에 갔는데 사실 잘 왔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laughs> 잘 왔다.
잘했다.
어, 잘 왔다.
아.
어, 은퇴하는 것 존중하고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도와줄 테니까. 그래서 뭐 코치 연수를 하고 싶다 했더니 그쪽에서는 많이 도와주신 것 같아요.
음.
네.
어, 네.
구단에서 많은 돈을 받기 때문에 일 군에 있어야 되고, 또 감독님 입장에서는 어린 선수를 쓰고 싶어 하고, 또 고참이 백업이다 보면은 사실 필요성이 그렇게 해줄 역할도 있지만, 사실 감독님 생각에는 억지로 일 군에 데리고 있어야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해도 하고, 뭐 제가 제 발로 가서 은퇴한다고 했으니까 뭐.
네. 음, 근데 그때 이제 그랬잖아요. 후배들한테 기회를 뺏는 것 같아서.
네.
근데 프로 선수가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사실 그거는 조금의 포장이죠, 사실. <laughs> 이미지. <laughs> 이미지.
<laughs> 네.
제가 은퇴를 하고 나서는 모든 선수들한테 그럽니다.
음.
좀 방송 용어는 아니지만 벽에 똥칠할 때까지 해라.
<laughs>
남 시선 생각하지 뭐 남이 뭐라고 하든 그냥 무조건 이기적으로 생각해서, 지금 저희 팀 허도환 선수도 있지만 형이에요.
네. 네.
구단이나 주위에서 은퇴하라고 해도 끝까지 한다고 하고, 정 안 되면 그때 <laughs> 그때 하고, 또 다른 팀 선수들한테도 재원이한테도 그러고 할 수 있을 때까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뭐 본인의 어떤 한이 담겨 있는 내용인가요?
어, 한이 많이 담겼죠. 저는 사실 은퇴를 하고 사실 내가 왜 은퇴를 했지? <laughs> 몸이 너무 건강한데 왜 은퇴를 했지라는 생각도,
어, 뭐 안 써도, 그러니까 아니 계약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아니 그건 전혀 아니에요.
어.
좀 어떤 게 힘들었냐면 개막 엔트리 있잖아요. 선발 두 명만 놔두고 세 명 선수는 늦게 등록을 하니까 항상 그 자리에는 신인 선수들이나 조금 일 군 경험을 며칠 해주고 싶은 자리가 있어요.
음. 음. 음.
했다가 삼 일 만에 내려가는 두세 자리가 있는데 엔트리에 등록이 되고 저는 그 자리라고 생각을 안 했죠. 근데 이제 사 선발, 오 선발이 등록이 되면서 이 군을 가라고 이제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사실 받아들였죠. 받아들이고 뭐 이 군에서 하다 보면 뭐 불러줄 테니까 잘 만들고 있어라 해가지고 가, 가서 열심히 훈련하고, 강진성 선수가 부상을 당해가지고 제가 올라오는 일이 있었어요.
음. 네.
근데 올라왔는데 첫 게임에 첫 타석 볼넷, 두 번째 센터플라이 치고 세 번째 타석에 일, 삼 루가 됐었어요. 원아웃. 근데 대타. 어? <laughs> 이게 약간 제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주전을 하면서 이제 일 타수 무안타밖에 안 쳤는데, 그래서 약간 기분이 약간 어?
아.
약간 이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그래도 제 성격이 약간 좀 긍정의 그게 있으니까 어, 다음에 가서 잘하면 되지 하고 있는데 두, 이틀 지나서 이제 스타팅을 나갔어요.
음.
스타팅을 나가서 사 타수 무안타를 쳤어요.
음.
사 타수 무안타 치고 한 이틀 있다가 다시 이 군 통보를 하더라고요.
네.
이 군에 내려가면 어떤 게 있냐면 저 때문에 이 군의 어떤 선수는 시합을 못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복합적으로 있고, 또 이 군 생활이 길어지면 제가 어떤 걸 경험할 줄 아니까, 그래서 차라리 은퇴를 하고 해보자. 몸, 몸은 사실 건강했었어요. 부상 때문에 은퇴했다고 하지만 사실 처음에는 이 일, 이 군 야구장 엔씨는 같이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군 경기 끝나고 이게 제가 전력 분석하면서 가면 이제 그때 팬들이 막 와서 이제 야간 경기 보러 가면 아, 함성 소리, 응원 소리 들으면 아, 내가 왜 은퇴를 했지?
네. 음.
약간 좀 한 삼 개월 정도는 조금 힘들었어요.
음, 힘드셨겠다. 예.
그리고 이제 다른 쪽으로 내가 한번 좀 일찍 배워서 일찍 한다고 하면 좀 더 내가 나중에는 더 좋겠다 해서 좋은 쪽으로 생각해서 이제 코치로 됐고, 또 그렇게 은퇴를 해서 또 엘지라는 팀에 왔고 또 우승도 했기 때문에, 그리고 팬들의 그런 사랑을 받았잖아요.
음. 음.
엘지에서. 그러다 보니까 싹 잊혀졌어요. 어, 너는 잘 그만둬.
아.
그래. 내가 나는 내 선택이 늘 나쁜 쪽으로 흘러가진 않는구나라고 생각하고, 예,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지금 그런 생각 아무것도 안 듭니다.
네.
네.
<laughs> 이게
은퇴 잘했습니다. 네. <laughs> 처음에만 좀 힘들고. 네.
<laughs> 그쵸. 처음에는 이 선수의 그 습관들, 선수 생활에 대한 그게 다 몸에 있는 상황에서 나는 이제 전력 분석이나 이런 거 한다고 해서 유니폼을 벗고 훈련복으로 이렇게 다니는 그 상황 자체가 좀, 어, 적응이 안 됐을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네. 음, 네. 네. 적응이 안 됐죠. 네.
네.
좀 힘들었죠. 네.
네, 그리고 나도 타석에 들어가고 싶고 경기 하-, 뛰고 싶고 얼마나 그 갈등이 많았겠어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어렵잖아요. 사회생활 처음 해보는 거잖아요.
네, 정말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제가 선수 때 사실 전력 분석에서 어떠한 자료 같은 걸 주면 뭐 그렇게 중요시 안 보고 뭐 그냥 이렇게 훑어보고 놀, 아, 버리진 않았어요.
음. 어. 그냥 버, 버리진 않았어요?
저는 버, 저는 버리진 않았어요.
<laughs> 네.
이렇게 하고 그냥 놓고 뭐 이런 얘기 들으면은 뭐 그냥 막 집중해서 막 그렇게 하지도 않고 뭐 감사의 표시를 잘 하진 않았었거든요.
아, 아, 네. 음.
근데 이제 제가 전력 분석이 되다 보니까 밤낮 컴퓨터로 다 준비하고 자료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군 선수한테 갖다 줬는데 그냥 대충 보고 속으로 이런 싸가 <laughs> 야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근데 이제 선수니까 그런 말, 야 형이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 좀 봐줘라, 이게 필요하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경험도 저한테는 좋았던 게 뭐냐면 그걸 안 했으면 전력 분석이고 운영팀이고 뭐 이런 뒤에서 프런트들이 하는 역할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을 안 했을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그렇게 힘들게 일했다고 생각을 안 했을 것 같은데 그걸 이제 경험하면서 아, 이르, 제가 우리가 야구를 잘할 수 있게끔 이 뒤에서는 이러, 이만한 노력을 하는구나.
음.
그리고 선수들한테도 전력 분석이나 이런 거 할 때 얘기는 해주죠. 고생하니까 뭐 이렇게.
그러니까 그 경험이 또 지금 되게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도움 되죠.
내가 처음부터 그냥 일군 코치였거나 이러면 그들의 어려움은 잘 모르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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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제가 맨 처음에 시작했던 건 삼 군 육성이었어요. 삼 군에서 배팅볼 줍고 잡일하는, 근데 막상 딱 하다 보니까 이게 쉽지 않잖아요.
네. 네. 음, 음. 어, 그럼요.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삼 군 매니저님이나 삼 군에 있던 다 제 후배들인데 그 막 선수를 우러러 봤던 걔네들이 자기 밑단으로 들어오니까 이것들이 또 거기서 기싸움을 하네요.
음.
<laughs> 장도 저 구석에다 주면서 형 조그만한 장 저기 쓰세요 뭐 이러면서 적응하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머.
선수티 빨리 벗으, 벗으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도 하고.
선수티.
예.
어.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게 좀 처음에는 좀 힘들었는데 좋은 경험했어요. 좋은 경험했고.
진짜 다 지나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지 그때는 말하기가 어려운 부분이죠.
예, 그렇죠. 네. 힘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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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물론 이제 은퇴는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에 <laughs> 따라서 어, 어떻게 보면 자의반 타의반 은퇴를 하게 됐지만 모창민 코치 나이에 LG 메인 타격 코치가 된다는 거는 와.
네. 오, 저는 엄청 영광이죠. 선수들한테 고맙죠. 선, 저희 LG 선,
아, 네. 아니요. 본인이 그렇게 했으니까 되는 거죠. 아니, 진짜로.
뭐 그건 알아주시면 고맙고, 예.
음.
하지만 선수들한테 고맙죠, 사실.
음.
예. 선수들이 또 좋게 생각해주고 또 잘 따라와주고.
어, 네.
예.
우리가 인터뷰 이제 시작이 지금 마지막인데 인터뷰 시작이 이호준 코치였고 마지막은 또 이호준, 이호준 코치 이야기로 마무리를 할 것 같아요.
네. 네, 마지막에, 예. 아, 그래요? 네.
결국 이제 내년 시즌에도 LG에서 같이 가게 됐는데 그게 좀 더 안도감이 드시죠?
예. 있죠.
네.
전 든든하죠. 사실 호준 코치님 없이 혼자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옆에 호준 코치님이 있으면 든든하고 버팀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네, 또 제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니까, 네, 든든하죠.
음. 또 메인 코치로서 자리를 잡기까지 좀 더. 네. 음.
네.
어, 네. 이호준 코치한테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남겨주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저 호준 코치님이랑 이제 언 십몇 년이 지나가고 있는데, 사실 주위에서 뭐 힘들다 뭐 그런 얘기도 하지만 뭐 저는 사실 힘든 게 별로 없습니다. 늘 호준 코치님 옆에서 뭐 항상 늘 고맙게 생각하고, 제가 사실 연락을 자주 드리는 성격이 아니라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고맙게 잘 챙겨주시고 어떠한 게 있으면은 늘 제일 빨리 알아봐 주시고 도와주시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늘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요. 올해 이제 메인 코치가 되면서 제가 이제 호준 코치님한테 더 부탁을 많이 할 것 같고 도움을 많이 요청할 것 같은데 네, 많이 도와주시고, 그리고 공황장애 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선배님. <laughs> 늘 그런 얘기 하셨어요. 그 공황장애 그 약한 놈들만 오는 거라고. 근데 본인이 오셔가지고 네, 네, <laughs> 약한 사람이 되지 않게 잘 이겨내시길 바라고, 병원도 꼭 다녀오셨으면 좋겠고, 아무튼 더 높게 같이 승진한 거니까 네, 또 올해도 엘지가 통합 우승할 수 있게 서로 힘내고 또 올, 올해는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음. 와, 올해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는 정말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물론 성적에 대한 압박감은 있겠지만, 이제는 뭐 다 스며들었고, 네, 아픔도 겪었고, 네, 기쁨도 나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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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네, 저는 사실 좀 못 지킬 것 같아요. 제가 반대로 <laughs> 메인 코치, 메인 코치다 보니까 사실 호준 코치님 왔을 때 타격 칠 위인가 했었고, 삼, 그 다음에 이제 부임해서 삼 위를 만들었고, 작년 이제 올해 일 위를 만들었고, 타격 일 위를 이제 그 자리를 제가 받았는데 올라갈 곳은 없고 <laughs> 일 위를 유지해야 이제 그거고, 이제 내려가면은 순간 이제 저는 뭐 하지만 즐길 수는 없을 것 같지만, 이것도 사실 제가 이런 부담감도 느껴야 제가 책임감 갖고 좀 더 공부하고 좀 더 노력해서 뭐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책임감도 생기고 반대로 좀 더 설레기도 하고 하니까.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내년에 <laughs> 내려가면? 네. 음. 맞아. 음.
네.
모코치님이 작년까지 느끼지 못했던 그 부담이 분명히 있네요.
네. 있죠. 무조건 있죠.
네.
무조건 있고, 사실 그게 없으면 저도 이제 발전할 기회도 없고, 제가 이제 좀 더 노력해야 되고 좀 더 공부도 해야 되고 좀 더 바쁘게 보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네. 아, 네. 이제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이 모먼이라고 해서 정말 우리 모코치님 되게 응원하는 팬들, 엘지 팬들한테도 인사 남겨주세요.
네. 네. 네.
네.
엘지에 와가지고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아가지고 제가 선수 때도 받지 못한 선물도 받았어요, 사실.
어?
네.
무슨 선물이요?
야구장 나가는데 옷도 선물해 주시고, 네.
어, 오, 오, 어머, 와.
그리고 생일이라고 케이크도 또 주시고, 저는 엔씨 있을 때 <laughs> 받아보지 못했던 선물을 코치 돼서 새로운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아, 네, 그래서 사실 너무 감사하죠.
와, 우리 엘지 팬들 정말 대단하시다. 네. 음.
이런 또 선수가 아닌 코치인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좋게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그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무튼 제가 메인 코치가 됐는데, 네, 이호준 코치님에 더불어서 제가 또 타격이 잘 될 수 있도록, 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 또한 더 준비 잘 해가지고 선수들이랑 또 좋은 성적 내서 팬분들께 또 이 연패 할 수 있도록, 네, 계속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 또 선수들한테 잘 될 때나 안 될 때, 네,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